쓸데없는 거 신경 쓰지 마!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중이 가운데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띄어 쓰는 거야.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구강입니다. 저희 벌써 구 강까지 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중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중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가운데, 중, 중이 가운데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면 그러면 얘는 의존명사에서 띄었습니다. 자, 간단하죠? 중이 뭐라고요? 가운데 의미를 담고 있으면 띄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림이 하나 있죠. 우산 중학교. 근데 신기한 게 간판인데 중자가 위로 띄어져 있어요. 애기가 지나가다가 그래요. 엄마! 저기 간판 이상해! 우산 중학교! 이렇게 중자가 위로 띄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럴 때 여러분이 나중에 애가 이렇게 질문하면 얘야, 중자는 가운데 의미가 있을 때는 띄어 쓰는 거야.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쓸데없는 거 신경 쓰지 마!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중이 가운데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띄어 쓰는 거야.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네, 중이 가운데 의미를 가질 때는 띄었습니다. 간단하죠? 이 공식 하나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어, 또 예외 있겠죠? 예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밤중, 무의식중, 그리고 부재중, 은연중, 그중, 이 다섯 가지는 붙여 쓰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아주 귀여운 아가씨가 있는데 밤마다 이건 뭡니까? 네, 몽유병이죠. 몽유병. 그래서 몽유병 환자들의 특징은 한밤중에, 그쵸, 대낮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없죠. 네, 한밤중에 잠을 자는 도중에 하기 때문에 잠을 잤다는 거는 의식이 없는 거예요. 무의식 중에. 자, 여러분 저희 벌써 두 개 외웠습니다. 몽유병 환자만 생각하시면 한밤중에 무의식 중에 돌아다니는 몽유병 환자. 저희 집사람이 그러는데 저도 몽유병이 있답니다. 한밤중마다 일어나서 쓸데없이 웃고 하하하하 다시 잔답니다. 무섭죠? 네. 자, 그래서 한밤중마다 무의식 중에 돌아다니는 몽유병 환자하고, 자, 여기 이 할아버지 정말 어, 인자하게 생기셨는데, 네, 치매 걸리셨습니다. 자, 근데 이 할아버지가 치매 환자인데, 치매 환자들의 특징은 뭐예요? 평소에 집에서 막 이상한 행동 하시다가 사람들이 부재중이면, 네, 집에 사람이 부재중일 때마다 집을 탈출하는 거예요. 은연중에 탈출하는, 집을 나가는 치매 환자. 자, 여러분, 몽유병과 치매, 그 중에 어떤 게 더 돌보기 힘들까요?
자, 할아버지, 내가 더 힘들어. 네, 치매 환자가 조금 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같이 다섯 가지 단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몽유병 환자 생각하면서 한밤중에 무의식 중. 자, 두 가지. 한밤중, 무의식 중. 그 다음에 치매 환자 생각하면서 부재중, 은연중. 자, 생각나셔야 돼요. 머릿속에. 사람이 부재중이면 은연중. 네. 그리고 이 몽유병 환자, 치매 환자 그 중에, 네, 그중 누가 더 돌보기 힘들까요? 이 화면 안 보고 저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몽유병 환자, 한밤중, 무의식중. 그 다음 치매 환자, 부재중, 은연중. 그 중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밤중, 무의식중, 부재중, 은연중, 그중. 네, 마지막 한밤중, 무의식중, 부재중, 은연중, 그중. 네, 이 다섯 가지를 저희가 외웠습니다. 그러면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꽃 중에 꽃 무궁화가 활짝 피었다. 뭐가 딱 보여야 되죠? 중. 네, 꽃 가운데. 가운데 중자는 띄어. 네, 가운데 중자가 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꽃 가운데 꽃 이런 뜻이죠. 그래서 중은 띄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업 중에 휴대전화를 받는 것은 예의에 어긋난다. 자, 여기 보시면 수업 중, 중이 보이시죠? 네, 수업하는 가운데 이런 뜻이죠. 그래서 띄어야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한밤중에 전화가 왔다. 자, 한밤중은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은연중에 자신의 속뜻을 내비치고 있었다. 은연중. 자, 치매 환자가 사람이 부재 중일 때마다 은연중에 탈출. 네, 그래서 은연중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몽유병 환자, 치매 환자 그중. 자, 그중도 붙여주셔야 돼요. 마지막 그중에 깨끗한 옷만 골라 입었다. 자, 여기 그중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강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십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